화려한 모습의 성 베드로 대성당, 저 건물값이 얼마인지 아세요? 500년 전 유럽에서는 돈 넣는 순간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간다 같은 마케팅으로 돈을 모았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성 베드로 대성당 공사비 마련을 위해 면벌부가 대대적으로 팔렸고, 그 과정이 결국 종교개혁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은 1506년에 새로 짓기 시작했는데요. 규모가 크니까 돈이 계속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1510년대에 특히 독일 지역에서 성 베드로 대성당을 위한 면벌부 모금이 크게 진행됩니다. 교황 레오 10세가 마인츠 대주교 알브레히트에게 이를 맡겼고, 설교자 테첼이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독려했다고 전해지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유명한 홍보 문구가 등장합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테첼의 말이라고 알려졌는데요. 금화가 헌금함에 떨어져 땡그랑 소리 나는 순간 죽은 자의 영혼이 연옥에서 천국으로 솟아오른다. 설명은 그럴듯해도 사람들 귀에는 돈 내면 해결처럼 들린 거죠. 그 분노가 결국 1517년 루터의 95개조 반박문으로 이어지면서 유럽이 통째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성 베드로 대성당은 돌로 지은 건물이지만 그 안에는 사람들의 믿음과 불안, 그리고 돈의 논리가 층층이 쌓여 있습니다. 다음에 돔을 보시면 금빛 뒤에서 울리던 땡그랑을 한 번만 떠올려 주세요.